아멘. 오늘 본문의 저자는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이 호세아라는 이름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북조 이스라엘이 바알 우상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삼백 년 동안에 일곱 명의 왕이 바뀔 정도로 매우 정치적으로 혼란하였고 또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혼탁하였으며 또 여러 모양으로 안정되지 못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암흑 시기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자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일반 상식적으로는 감당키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호세아는 선지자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증거해야만 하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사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을 취해라, 그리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를 보십시오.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런 여인을 취하여서 그런 자식들을 낳게 했습니까? 한마디 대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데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취하여서 먼저 아들을 낳습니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짓습니다. 그 다음에 딸을 낳고 이름을 로루하마, 그리고 마지막에 막둥이를 낳고 로암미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라 할 때 그 이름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지으면서 이제는 북소 이스라엘이, 북조 이스라엘이 결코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피할 수 없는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딸을 낳게 됩니다. 로루하마라고 짓게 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은 결코 하나님의 긍휼을 받지 못할 것이다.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일 장 구 절에서 막둥이 아들을 낳으면서 이름을 로암미, 더 이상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지 못할 것이라.
자식을 낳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맏이 또 딸, 막둥이를 안게 되면 기뻐해야 되는데 그 이름 자체가 너무나 암울하고 또 절망적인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읽지는 않았지만은 일 장 일 장 사 절, 육 절, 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 절망적인 그런 이름을 짓도록 하였지만은 그 뒤에 보면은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것이요, 그들은 장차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이고 그들은 장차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절망의 저 끝자락에서 어찌할 수 없는 이 북조 이스라엘을 향해서 다시 한번 산소망의 메시지를 허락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무가 한 그루가 있습니다. 그 나무의 하이라이트는 뭘까요? 종류 상관없습니다. 바로 열매입니다. 나무에 열매가 없다면은 사실 그 나무는 나무로서의 가치를 할 수 없는 거죠. 또 기도의 하이라이트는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응답입니다. 내가 산에서 기도하든지 예배당에서 기도하든지 골방에서 기도하든지 그 기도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하나님께 응답받음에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장로님도 언급하였지만은 그러면 말씀의 하이라이트는 무엇입니까? 말씀의 하이라이트는 그것을 전하는 사람은 전한 대로, 들은 사람은 들은 대로 변화되는 것. 그저 말씀을 통해서 충격받는 것, 임팩트, 어떤 충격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변화되는 것, 체인지, 변화되는 것이 바로 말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과 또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반복되는 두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고, 어떻게 로루하마가 루하마가 될 수 있고, 어떻게 로암미가 암미가 될 수 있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패망할 수밖에 없는 자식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선언받은 자식들이 어떻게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 있으며, 내 백성이 아니라고 마침표 찍었던 그 백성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절대 조건만 갖추게 되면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뭘까요? 그 절대 조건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에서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아멘. 돌아오는 것 어떻게 보면은 쉬운 것 같지요. 그런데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엎드러졌을까요? 실족하게 되었을까요? 곁길로 빠지게 되었을까요? 탈선하게 되었을까요? 왜 불의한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이 절에 기록된 이 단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너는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 내 발의 등과 내 길의 빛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길은 있지만은 가지 말아야 될 일을 가게 되었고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의의 백성으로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는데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나침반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지 못하다 보니 불의한 삶을 살게 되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걸어가다가 엎드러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불타는 뜨거운 그 사랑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정하셨던 겁니다. 바로 말씀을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돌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어줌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이 말씀을 듣고도 돌아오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에 긍휼 없는 심판이 기다릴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앞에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참 시적인 표현입니다. 이 말씀을 단 한마디로 함축하자면은 돌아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죄에서 돌이킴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지금 어느 때냐? 지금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을 찾을 때다. 이때는 무엇입니까? 이른 때도 아닙니다. 늦은 때도 아닙니다. 바로 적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가장 적기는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또 떨어질 때에 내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어서 뒤로 물러날 수도 없고 또 어찌할 수 없는 바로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바로 그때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찾아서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묵은 땅, 땅은 땅인데 묵은 땅에다가 아무리 씨를 뿌려보십시오. 원하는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묵은 땅은 어떻습니까? 딱딱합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만은 내 귀가 닫혀있고 내 마음밭이 딱딱하여서 말씀을 받아들이기는커녕 말씀을 받아들일 때마다 튕겨내는 그런 교만한 마음, 이런 마음을 기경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땅은 내가 내 손으로 기경하고 갈아엎을 수 있지만은 내 마음을 내가 할 수 있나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인생의 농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갈아엎어 주시고 굳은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경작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이 계기를 통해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는 이 말씀 앞에 오늘 또 무능력하고 또 오늘 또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우리들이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주님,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주님 뜻대로 처분하여 주십시오. 처분하는 것은 내 의지대로 하는 것 아닙니다. 바로 주님의 뜻대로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또 고와 같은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면은 하나님, 그래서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다시 한번 인생 말년 가운데 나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신다면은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어떤 말씀이 선포되든지 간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허락해 달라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하나님 나를 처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준비시킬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오늘 앞장 육 장 일 장, 아, 일 절로 삼 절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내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제 금요 메시지 첫 번째 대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이 타고 계시는 배에도 큰 풍랑이 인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틀린 말씀이에요. 어떻게 주님이 타신 배에 큰 풍랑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말도 되지 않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데는 다 뜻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타신 배에, 주님은 누구십니까? 바람도 만드시고 큰 풍랑도 일게 하시는 이 자연 모든 질서의 주인이십니다. 그 주인이 탄 배에 감히 큰 풍랑이 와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제자들로 하여금 혼비백산하게 만드는 것, 그것은 맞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심장한 또 한 가지 진리는 무엇입니까? 인생만사 새옹지마. 불어 예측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가운데 고난과 환난이 있지만은 그 뜻하지 않는 고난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그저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확고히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우리로 하여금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의심치 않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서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나의 삶 가운데 일시적으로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어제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실 때에, 또 하나님이 우리를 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셨으나 우리를 다시 싸매 주시는 분이요, 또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여 주시는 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는 긍휼을 받지 못하는 자가 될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아니다. 너희는 반드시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중이 뭘까요? 정말로 우리로 하여금 멸망당하며 긍휼을 받지 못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외인들로 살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 충격적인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야 되겠느냐? 내가 일찍이 구원받고 사죄의 은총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 살아가는데 내가 그 울타리를 벗어나서 지금 세상과 짝하여 살아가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이냐? 내가 명색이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백성인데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괴롭게 하며 하나님의 눈을 촉발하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말씀이 좋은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을 때에 누가 우리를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구나 누가 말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우리의 육신뿐만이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 이르기까지 보이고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세밀하게 직시하도록 하고 감찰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번 허락하신 이천십육 년도 가을 말씀 사경을 앞두고 오늘 우리 모두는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수차례 또 수십 번 말씀에 사경에도 하였고 부흥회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았던 나의 이 묵은 땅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갈아엎어 주시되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갈아엎어 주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다시 한번 변화시켜 주시고 준비시켜 주셔서 하나님 어떠한 말씀을 주신 간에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를 전인격적으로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또 눈에 보이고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부분들, 특별히 언행심사를 하나님 다시 한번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준비하시면서 기도로 말씀 성행을 거룩한 소망감을 가지고 잘 준비하셔서 시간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빚어주심과 다듬어 주심과 때로는 깎아주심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하나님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더러 더불어 나와 먹고 마시리라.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내 모든 형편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또 말씀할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시간이 되지 않았느냐. 이제야말로 하나님께로 돌아갈 시간이 되지 않았느냐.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우리를 움직이실 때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